제가 이제 항상 want와 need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그럼 저희가 이제 앞으로 고객들한테 마케팅을 할 때 want와 need, 그럼 어떻게 조금 구분해서 마케팅을 진행을 해야 될까요?
어, 제가 방금 얘기한 게 딱 그거예요. 소비자 마케팅은 want예요.
음,
예. 소비자 마케팅은 말 그대로 소비자가 이걸 구매를 해서 만족하고 내 피부가 좋아지고 의자 같은 경우는 앉았을 때 편안하고 이 의자를 자주 쓰고 여기 의미 부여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구를 보통 잘 못 버리는 이유가 그 가구와 함께했던 세월 때문에 잘 못 버리거든요. 그게 의미 부여한 거예요.
아,
근데 그 가구도 나한테 돈을 뭔가 이렇게 만들거나 나한테 이 가구가 뭐 나한테 대화를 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이 가구랑 함께 오래 할수록 의미 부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집을 판매할 때도 집을 팔 때도 우리가 예를 들면 특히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그 가드닝을 많이 하잖아요. 예.
맞아요.
그 꽃도 그리고 그런데 그거를 팔 때는 사- 특히 주부들 같은 경우는 마음이 호호 이게 있어요. 왜냐면 그거를 계속 가꿨던 그런 것들이 특히 많이 가꾸고 거기에 신경을 많이 쓰고 가드닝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특히 더 그렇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뭐냐면 어 그러니까 우리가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이걸 알아야 돼요. 돈 벌려면 돈 벌려면 내가 뭘 채워야 되냐면 want보다는 니즈를 채워야 돼요.
음,
그러니까 내가 돈 벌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 하면 거래잖아요. 상담.
맞아요.
예, 그리고 빈도수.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하고 접점을, 신사임당도 그 얘기를 해요.
음,
일억을 가지고 한 번에 베팅해가지고 오 대 오다.
음,
만약에 베팅해서 이길 확률이. 일억을 투자했는데 십억을 버는 거랑 일억을 투자했는데 없어. 한 번 베팅해서 십억 벌 수도 있지만 한 번 베팅해서 없어지면 배우는 게 없어요. 근데 내가 어떻게 하면 십억 벌기 위해서 일억을 쪼개서 뭐 백만 원짜리를 열 번 하면 천만 원이잖아요.
음, 맞아요. 음,
어떻게 하면 백만 원짜리 백 번 내가 도전할 수 있을까?
음,
이게 빈도수거든요.
음,
그 백, 백만 원짜리 백, 백 번 도전해가지고 다 실패 보더라도 배우는 게 많다는 거예요.
어, 그쵸.
예. 근데 일억이라는 거를 그냥 투자를 해서 뭔가 한다고 했을 때는 실패하면 배울 게 없다는 거예요.
맞아요. 돈만 잃게 되죠.
예. 예. 돈만 잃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이제 이런 거를 알기 위해서 또 이런 거를 또 경험, 백만 원짜리를 내가 백 번 실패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뭘까?
음,
멘토가 필요하고 이런 어떤 어, 테크닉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기술이 필요하고 방향성이 필요하고 전략이 필요하고 마케팅이 필요하고 세일즈가 필요하고 다 필요하잖아요.
음, 음,
예를 들면.
맞아요.
근데 특히 마케팅 하나의 영역에 보더라도 내가 인스타 마케팅 할 거나 블로그 마케팅, 이메일 마케팅, 뭐 다양한 마케팅 많단 말이에요.
어,
소셜 미디어 마케팅, 그리고 저, 저, 저희처럼 이제 동영상 마케팅, 동영상을 주로 위주로 이제 타겟하는 이런 진지한 마케팅이 뭐 할 수도 있는 부분들인데 어쨌든 그 중에서 내가 뭘 또 선택하냐도 되게 중요하고 하는데 자, 우리가 동영상 마케팅 하나 선택했다고 가, 가정해 볼게요.
음,
근데 동영상 마케팅 하다 보면 나란 사람이 말을 해야 되잖아요.
네.
한국 정서상 나를 깨지 못하면 유튜브에서 말을, 말을 또 못해요.
맞아요.
말을 제대로 못하면 또 지루해지고 사람들이 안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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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원고가 섹시하지 않으면 이 마케팅 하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마케팅에 상상력이 필요하고 실험 정신이 필요하고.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 하나를 하는 데 있어서도 뭐, 뭐가 필요해요? 이거를 푸시하고 이 노하우를 알아야 썸네일을 어떻게 잡아야 키워드를 어떻게 잡아야 이거 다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이게 다 뭐야, 뭐예요?
음,
니즈라는 거예요. 니즈를 채우는 마켓, 이게 니즈를 채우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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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피씨엠에서 뭘 다루냐를 보면 이걸 다루는 거예요. 다. 피씨엠에서 다루는 게 니즈인 거예요.
음,
당신의 감정 따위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음,
당신이 얼마나 지금 힘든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음,
당신이 자본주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현실이 무엇이고 그 현실에서 돈 벌기 위해서는 반드시 당신을 완전 이렇게 자극 주더라도 완전 힘들게 하더라도 무조건 이 손톱 발톱을 뽑고 뭐 새로운 걸 넣더라도 이걸 넣어야 되는 걸 그냥 우리는 이 프로세스를 도, 가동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이 버스를.
음,
이게 니즈예요. 이게 니즈. 이게 공급자 교육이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소비자 교육은 소비자 교육은 어떠냐면 이런 형태예요. 당신 할 수 있어요. 내가 봤을 때 그 사람 할 수 없어요. 내가 봤을 때 그 사람 절대 할 수 없어요. 근데 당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동기부여 짜뜩 심어줘요. 파이팅! 어, 파이팅 엄청 심어줘요. 네, 그리고 막 눈물 벌벌 흘리고 내가 막 세미나 그때 옛날에 갔을 때 뭐 이런 일 박 이 일 같은 데 가서 무슨 편지를 써가지고 있잖아요. 막 읽어주고 뭐 무슨 뭐 뭐 뭐 잘못한 거 회개한 거 막 읽고 막 울고 불고 막 하는데 와, 나 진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스템이 왜 있는지 나 이해가 안 돼요.
음, 맞아요.
그게 뭐냐면 want 마케팅이라는 거예요.
어,
Want 마케팅은요, 의미가 부여돼가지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음,
단독주택을 내가 팔려고 하는데 가드닝 하는데 너무 의미, 의미 부여를 해가지고 단독주택 못 팔겠는 거예요, 결국에.
어, 어,
의자를 근데 이 의자를 분명 내가 봤을 땐 더럽고 이거 바꿔야 되고 버려야 돼.
어,
새로운 새 집에 안 맞아 이게. 근데 내가 이 의자 때문에 여기 앉아가지고 콜드콜 하면서 내가 하루에 이천만 정도 막 매출도 올렸다는 어떤 의미 부여를 내가 하기 시작한 거야.
어,
이 의자가 그렇게 의미 있는 거라. 못 팔아.
아,
회사도 똑같아. 다단계 회사에 내가 유산화 하는데 애터미로 바꾸려고 하는데 애터미 내가 들인 시간이 얼마인데 내가 아니 아니 유사나죠. 유사나에 내가 들인 어 열정이 얼마고 내가 거기에서 뭐 한 게 얼마인데 그래서 바꾸는 데 있어서도 힘든 거예요, 사람이. 의미 부여를 너무 깊이 해버린 거예요.
음,
그게 뭐냐, want의 의미 부여인 거야. 내가 돈이 안 되면 뭐라도 바꾸거나 내가 얘기하는 거는 회사를 바꾸는 것보다 뭔가 멘토를 바꾸거나 뭔가 프로세스를 바꿔야 될 거야.
어, 음,
어떤 사람 맨날 회사 이동은 하는데 맨날 똑같아요. 제품만 바뀌고 아이템만 바뀌었어요.
맞아요.
예.
남자도 똑같아. 맨날 네가 이혼해서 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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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랑 바람 피우고 또 바꾸고 또 바, 그놈이 그놈이라는 거예요. 내가 안 바뀌면 안 바뀌는 거예요. 내가 안 바뀌면 내가 계속 늪에 빠지는 거예요.
음, 음,
자, 그러면 뭐냐면 다 want라는 거예요. 이 남자가 잘 살고 있는데 어떤 남자가 와가지고 그 남자 당신을 폭력을 하잖아.
음.
내가 옆에서 따뜻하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 거 당신이 알잖아 하면서 또 이렇게 이게 want 아니에요? 예, 여자도 똑같아.
그렇죠.
예, 여자도 그 여자는 다 좋은데 결국 이걸 못 하잖아. 이게 주변에서 다 이러면서 want 마케팅이 꽉 차 있는 게 대한민국이에요.
어,
Want 마케팅에 다. 피씨엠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제 거를 십이 개월 다 배워가지고 나가가지고는 있잖아요.
있어요.
아이스강 걔는 되게 싸나웠고 걔는 굉장히 안에서 그러고 그냥 우리가 우리끼리 해도 충분히 되고 우리도 이제는 캅 약간 이런 거지. 이제 어 내가 예를 들어 아이폰이 있어. 아이폰은 내가 다이나믹하게 만들었어. 케이스도 씌우고 하는데 그 사람이 이제 나가면서 저 아이폰 한번 복제해서 좀 빌려줄 수 있을까 해서 내가 이제 십일 개월 동안 이걸 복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일단 얘한테 빌려줘. 원본 아니야. 빌려줬어 이걸 복제품. 근데 이걸 가지고 나가가지고 피씨엠 안에 있는 사람한테 야, 우리도 아이폰 복제품이 있으니까 아이폰 원본하고 이 복제품 별 차이가 안 나니까 우리한테 건너와. 이런 사람도 있다니까. 그리고 건너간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럼 원본하고 복제품이 다른 거예요. 원본. 원본은 이거 만든 사람이 내가 이거 다 십이 개월 동안 십삼 년 동안 이걸 막, 막 조작해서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다르죠.
예를 들면. 근데 이걸 단 십일 개월 만에 복제품을 만들어가지고 나간 사람하고 십삼 년 동안 이거에 대한 이거를 했을 때 어떻게 다르, 다르단 말이에요.
맞아요.
예. 근데 포인트는 그게 want 마케팅이에요. Want 마케팅은 어려울 때 유혹을 타고 싹 들어와요.
음.
예, 살살 긁어줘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예. 어려울 때 싹 들어와요.
아,
뱀파이어처럼 뱀처럼 있잖아요.
음,
내가 내가 모든 면에 다 나은 것 같지만 나도 약점이 있거든요.
음, 맞아요.
약점을 타고 들어오는 게 악마의 짓이에요. 악마.
음,
피씨엠 안에 들어와가지고 분명 돈 벌려고 들어와가지고 어, 수강료를 내고 들어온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왜 중간에 포기할까요?
음, 맞아요.
그 악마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음,
어떤 악마가 들어올까요?
음,
너 지금까지 그래도 잘 살았잖아. 너 굳이 그렇게 안 살아도 되잖아. 너 굳이 뭐 그 거기까지 안 가.
음,
그리고 다른 방법이 있어. 더 쉬운 방법이 있어. 요즘에는 인스타 무슨 광고하고 뭐 그런데 요즘은 이거 하고 이런데 콜드콜 굳이 안 해도 돼. 동영상 마케팅 그렇게 막 네 얼굴 대, 대놓고 막 그렇게 안 해도 돼. 옆에서 다 이렇게 계속 want 마케팅을 꼬신. 그리고 너가 잘하는데 아이스강이 사실 어 뭐 이러는 거야 하면서 뒤에서 철철철철 이러는 게 있어요. Want 마케팅의 특징은 걔네들끼리 끼리끼리 어울리면서 있잖아요. 겉으로 좋은 척해요. 인스타에서도 사진 찍으면 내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음,
지옥이야, 지옥.
음, 맞아요.
예, 올라가도 외롭고 싸워야 될 게 너무 많아, 앞에.
음, 음,
근데 어떻게 항상 이렇게 기쁜 척 할 수 있을까? 아줌마들끼리 모여가지고 기쁘게 사진 찍고 음식을 좀- 아, 맛있는 음식 올린다고 해가지고 그게 내 인생 책임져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want 마케팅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돼요.
음,
내가 하기 싫은 건 다른 사람도 하기 싫은 거예요. 내가 어려운 건 다른 사람도 어려운 거예요.
음,
근데 그 어려운 거를 해낼 수 있어야 돼요. 그렇잖아요.
음, 음,
자, 봐봐요. 내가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월 천만 원 됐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음,
근데 팬딧바람에 전화 한 대를 가지고 이 룸에서 내가 해가지고 하루에도 심지어 하루에 천만 원에 이천만 원씩도 매출 올렸다? 이러면 다른 거예요. 이건 당연한 게 아니에요.
음, 음, 맞아요.
기술인 거예요. 내가 열심히 노가다도 하고 막, 막 하루에 세 시간만 자고 열심히 일해가지고 월 천만 버는 거랑 팬티바람에 전화 통화 한 대를 가지고 저, 도, 전화 한 대를 가지고 막 천만 원, 이천만 원 버는 거랑 이게 어떻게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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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툴 수가 없죠.
예. 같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want는 어떤 느낌이냐면 개나 소나 다 하는 마케팅이고 니즈 마케팅은 그렇지 않아요.
어,
니즈 마케팅 기술을 딱 넣어줘요. 기술을 넣어주면 기존에 내가 엄청 개고생해가지고 천만 원 벌, 벌었던 거에서
음, 음,
십 퍼센트만 해도 천만 원 버는 거예요. 기술이 생기면.
음,
오 퍼센트만 해도 천만 원 버는 거예요. 일 퍼센트만 해도 심지어 천만 원 버는 거예요. 이게 기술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 서울에서 부산 가는데 기술이 없었을 때는 하루 종일 갔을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요즘에는 자동차로, 요즘엔 자동차로 가면 어때요?
버스 타고.
세- 자동차로 하면 네 시간, 다섯 시간 가죠.
자동차로 가면 여전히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오래 걸려요. 다섯 시간 정도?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다섯, 케이티엑스로 가면 바로 가요.
빠르죠. 한, 뭐, 두세, 두 시간, 두 시간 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봐봐요. 기술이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 말을 타고 가면 어때요? 걸어가면 어때요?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네. 네.
우리 근데 판매 과정에서도 똑같은 거예요. 내가 천만 원 버는 건 중요한데 천만 원 똑같은 천만 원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이 사람이 뽀대나게 존경을 받으면서 천만 원 버는 거랑 몸을 팔아 천만 원 버는 거 또 다르고.
음, 네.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이 한 달 내내 개고생해가지고 되게 위험한 일을 해가지고 천만 원 버는 거랑 그냥 팬티바람에 집안에서 천만 원 버는 거 다른 개념이라는 거예요.
음,
이해되죠?
음, 네.
근데 거기에는 뭐가 필요하냐? 그러면 부산을 꼭 며칠씩 내가 걸어가지고 개고생해가지고 부산 걸어가야 돼요?
아니요. 그렇지 않죠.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케이티엑스 있는데 왜 굳이 걸어가야 돼요?
음, 음,
근데 사람들은 어때요? 고착돼 있는 사람들은 노동을 열심히 해서 벌어들인 돈이 진짜 돈이지 하면서 이래요.
음, 어, 네.
안 그래요? 아니 케이티엑스 있으면 케이티엑스 타고 부산 가는 게 제일 제일 맞는 거 아니겠어요?
어, 맞아요.
생각해요.
음,
비행기 있으면 비행기 타고 부산 갈 능력이 된, 능력이 된다면 안 그래요?
음, 음, 음,
혼자서 비행기 타고 앉아서 마음껏 즐기면서 갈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케이티엑스는 사람도 많은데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니즈를 제대로 채워서 니즈 기술을 채운 사람들은 얘가 스스로 어떻게 마케팅하고 어떻게 브랜딩할 줄 알 뿐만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피씨엠 교육이 니즈 교육이지 want 교육이 아니라는 거예요.
음, 음,
Want 교육을 받으려고 우쭈쭈 받으려고 피씨엠을 찾는다? 꺼지, 꺼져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나 그럴 시간이 없어요.
음, 음,
여기 들어오신 분들 다 진지해가지고 돈 벌려고 완전 반짝반 완전 헌터 같은 완전 사냥꾼 같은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지. 아, 내 조금 해도 잘하고 내 조금 해도 잘하고 확인하고 그냥 칭찬받고 이런 사람들이 여기 안 맞는 거예요. 그 그럴 시간이 없어요.
음,
아니, 내가 능력이 안 되면 잘려야죠. 능력이 안 되는데 회사에서 계속 나를 가, 갖춰놓고 월급을 계속 주고 그거는 완전 회사의 어떤 자원 낭비 아니에요? 능력을 갖춰야 돼요. 기술을 갖춰야 돼요. 앞으로 내가 알아야 돼요. 자본주의에서는 내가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돼야 돼요.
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칭찬이라고는 진짜 칭찬은 당신을 고용하고 싶고 실제로 고용한 제안이 들어오는 게 진짜 칭찬이라고.
음, 음.
그게 want와 니즈의 차이인 거예요.
음, 결국 그러면 지금 이제 막 그, 저희 역시도 예전에 그런 사진을 찍기도 하고 했는데 그게 약간 하나의 문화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서 뭐 이렇게 사진 올리고 이런 모습이 사실 소비자들이 봐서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제가 이제 제정신이 들고 나니까 그래서 어쩌라는 거야? 저게 뭐? 그러니까 왜냐면 그건 돈 버는 거랑 아무 상관이 없는 게 그냥 박스 밖에서 보면 보이거든요. 그럼 그분들이 결국 하는 거는 돈 벌어주는 마케팅이 아니라 그냥 우리랑 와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좋은 분위기로 친목 도모지 친목 도모에서 돈이 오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 내가 그 예전에 그 어렸을 때 저 저기 중학교 때 학교 잘 안 다니고 또 이 학년 때는 저기 뭐야 피씨방에서 항상 제 별명이 박쥐였거든요. 피씨방에서 밤새고 학교 와서 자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쭉 자고 했는데 때론 이제 종소리 울리고 이제 노는 시간이면 여자들끼리 아니면 되게 막, 막 웃으면서 되게 많이 떠들거든요.
네. 음.
막 그, 지들끼리.
어,
그러면은 나는 자고 있잖아요. 그게 자꾸 방해가 되잖아요. 보면은 걔네들 웃고 떠드는 게 내 입장에서는 그렇게 보기 좋지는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게 대중인 거예요, 예를 들면. 예, 대중에서 자는 사람도 있고 그냥 조용하게 이제 휴식하는 사람도 있는데 특별하게 막 떠들고 막 우- 엄청 많이 웃는 여자들끼리 그런 게 있어요.
어, 맞아요. 음, 음.
학교 때도 보면.
있어요. 있어요.
그 사람들이 웃는 게 궁금하지도 않아, 내 입장에서는.
어, 맞아요.
여자들끼리, 걔네들끼리.
맞아요. 완전, 완전 와닿아요.
그리고 걔네들, 걔네들 자체가 뭔가 되게 인기 있는 사람이고 뭔가 되게 예쁘거나 하면 조금이라도 참여해가지고 서로 예, 대화도 하고 이러겠는데 그 꼭 그렇게 그렇게 지들끼리 화장실도 다니고 지들끼리 매일 매일 이러면서 우, 웃는 애들이 꼭 있어요, 학교에서도.
완전 와닿아요. 어, 아,
예.
아, 정말 와닿지 않아요. 그게 뭐냐면 딱 사회에 나와서 성인들도 똑같아요.
어,
지들끼리 자기 회사 로고를 이렇게 하면서 로고를 살짝 보여주면서 막 이제 웃고 막 사진 찍고 하는 게 약간 딱 그 느낌인 거예요.
아, 아,
그게 대중에 안 먹히는 거예요, 그게.
어, 어,
나하고 상관없는 나한테 이득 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방해 주는 사람이잖아요. 인스타 올라갔는데 내가 내가 예를 들면 김태희가 그러면 와, 김태희는 뭐 하든 왜 이렇게 이쁠까?
맞아요. 음,
나 이러면서 김태희를 한참 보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꼭 그런 일반 그냥 막 아줌마들끼리 막 이렇게 모여가지고 막 이렇게 막 올리고 사진 찍어가지고 마치 완전 세상의 모든 천국을 우리가 지금 천국을 소유하고 있어. 약간 이런 어떤 가상의 세상을 막 풍기는 그, 그 모습을 봤을 때 야, 내가 나도 삶을 나름 통찰력 있게 살아본 사람으로서 삶이 너희들 그렇게 그 인스타에 올라오는 것처럼 삶이 그렇지 않은데 왜 그런 척하고 왜 나를 속이고 있지?
음,
그러니까 지들끼리 모였을 땐 재밌겠지.
음, 음,
지들끼리 다 집에 돌아갔잖아요. 개인이 다 저 합숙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들 집에 각자 돌아갔어요.
맞아요.
행복할까 과연? 허무한 거예요.
어,
더 허무한 거예요. 예, 차라리 혼자 있을 때 그 혼자 있을 때 책을 더 읽는다거나 마케팅하는 방법을 더 배운다거나 뭔가 기술적인 부분을 더 배워야지. 꼭 그 끼리끼리 모여가지고 후다따따따 이래 웃으면서 야, 나 저, 저, 그, 제발 그런 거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하려면 정말 진지하게 사람들이 돈 벌려고 하는 사람 얼마나 많고 얼마나 지금 힘든 시국이에요, 지금. 그런 사람들이 도움 줄 수 있는 뭔가가 뼈, 뼈, 뼈 때리는 뭔가가 연결되면서 주목을 끌어가지고 당신이 틀릴 바에 차라리 나한테 어, 연결돼가지고 내가 당신을 도와주겠습니다. 인셀덤 개나 소나 파는 그, 그런 사람들한테서 어, 상품을 구매하는 것보다 나한테서 구매했을 때 내가 더 좋은 서비스, 더 나은 서비스, 내가 더 멋진 혜택으로 약속드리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 내가 대가 지불을 모든 대가 지불 다 하고 엄청 엄청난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 믿어주세요. 막 어쨌든 멘트를 치면서 개, 고백을 하는데도 지금 부족해 죽겠는데 언제 그럴 시간이 있어요?
음,
그거예요.
이해돼요.
예.
공감이 되기도 하면서 저도 좀 제 과거에 아직 사실 저는 그 제가 멍청했던 시간을 지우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저도 좀 부끄럽기도 하면서 하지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위 중에서 당장 멈춰야 할 것과 돈 버는 거랑 아무 상관이 없는, 사실 사람이 제한된 시간과 내가 돈과 노력을 나눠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이 영상을 보시면서 좀 반드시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